주님께서 우리 이름도 빛도 없이 수고하는 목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이 눈물로 영혼을 불쌍히 여기며 기도할 때 성령님 역사하여 주셔서 목원들이 복을 얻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목녀들의 가정과 자녀들을 주님께서 언제나 인도하여 주셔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에게 주께서 주시고자 하는 풍성한 삶을 경험하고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아침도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새 날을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앉으셔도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레위기 3장입니다. 1절에서 17절입니다. 레위기 3장 1절에서 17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만일 화목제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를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린 화목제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만일 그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화목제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골에서 밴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만일 그의 예물이 염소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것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중에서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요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예, 이제 오늘 특새 3일째니까 정리를 한번 할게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구약에는 이렇게 5가지 제사가 나옵니다. 이 제사는 한마디로 오늘 우리로 얘기하면 예배를 어떻게 참된 예배를 드릴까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 구약의 제사를 통하여 우리의 예배를 잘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여기 화목제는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감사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릴 때 드리는 제사가 감사제. 그래서 여러분, 감사가 참 중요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감사가 충만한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마음속에 불평이나 원망이나 그런 것들이 생길 때는 은혜가 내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틀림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한량없습니다. 성령 충만한 증거도 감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언제나 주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서원제, 그 다음에는 서원한 예물을 드릴 때 드리는 제사가 서원제입니다. 그러니까 화목제 중에 하나인 겁니다. 또 하나는 자원제, 즐거운 일이 있을 때 드리는 것을 이제 자원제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 제사가 있습니다. 이 화목제의 특징은 이웃과 나눔에 있는 제사가 화목제의 특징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화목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제사 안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화목제의 특징은 나눔에 있다. 우리가 잘 나누면 화목하게 살지 않겠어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그렇습니다. 특별히 가정의 큰 며느리들이 참 중요합니다. 큰 며느리들이 나눠주기를 좋아하고 섬기기를 좋아하면 일반적으로 그 가정이 화목합니다. 근데 큰 며느리가 돼가지고 욕심이 많고 나눌 줄 모르고 섬길 줄 모르면 그 가정은 들어가 보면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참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화목제의 특징이 나눔에 있다. 그러니까 잔치 제사인데 이게 모두 함께 기쁨을 나누는 이 축제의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그래서 모두 함께 나누면서 화목의 열매를 원한다. 이런 뜻으로 하나님께서 화목제사를 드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화목제 중에 감사제의 경우는 드리는 그날에 그 음식을 다 나눠 먹어야 합니다. 서원제나 여기 자원제는 그 다음 날까지 나눠 먹어도 됩니다. 그리고 남아있으면 반드시 다 불태워버려야 됩니다. 만약에 이것을 어기잖아요. 그 제사는 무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감사제 경우는 그날 다 먹으셔야 됩니다. 근데 이게 소 한 마리를 잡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엄청난 거란 말이에요. 이게 양이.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런 법칙을 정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은 아주 옛날이나 지금이나 인간의 본성은 똑같아서 쌓아놓고도 나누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의 마음을 보세요. 쌓아놓기는 안 가르쳐도 잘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더 쌓아놓을까만 생각하지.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어도 어떻게 하면 좀 내가 잘 나누고 살까 이 생각을 많이 하십니까? 아닐 것이에요. 대부분의 모든 인간들이 조금 더 조금 더 쌓아놓기만을 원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그 본능적인 탐욕을 보시고 화목제를 드릴 때는 특별히 감사제 드릴 때 그날에 다 나눠 먹어라. 그렇지 않으면 무효다. 자원제와 서원제도 드릴 때도 그 다음 다음 날까지 다 나눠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언제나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의 뜻은 참 높고 깊어요.
우리는 언제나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그러니까 타락한 본능을 갖고 있지만 하나님은 온 인류를 생각하시고 모든 사람을 생각해요. 그게 참 하나님의 은혜는 한량없고 하나님의 그 사랑은 너무나 높고 깊어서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자꾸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화목제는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1절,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언제나 이 제물의 특징은 뭐라고요? 흠없는 거. 그러니까 이 동물이 흠없는 거라는 거니까 잘 살펴봐야 돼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 반드시 중요한 것 준비해라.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일 예배는 토요일부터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직분자들은 수요 예배도 잘 오셔서 저는 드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수요일에 오셔서 중보기도를 해달라는 것이에요. 그 주간에 혼자 잘 안 되잖아요, 해보면. 그러나 수요일에 와서 내 사랑하는 목원들, 그 어려운 목원들 위하여 하나님의 전에서 함께 기도하는 거죠. 예, 그래서 중보기도 저기 있는 것처럼 고난받는 자 위해서, 또한 교회 위해서, 어려운 가정 위해서, 그리고 정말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 우크라이나의 문제만이 아니에요. 우리도 무지하게 위기에 있는 나라잖아요. 너무나 남한 사람들은 이런 걸 의식을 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 우리 무지하게 위기에 있는 나라예요. 김정은이가 어떤 일을 저지를지 모르잖아요, 여러분요. 소련 대통령과 러시아 대통령과 비슷하다고도 볼 수 있는 사람 아니에요? 현실이 그렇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심각하게 안 느끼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 얘기는 뭐냐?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심각하게 안 느낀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꼭 국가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모여서 함께 간절히. 왜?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함께 기도하는 것이 더 힘이 있으니까. 그래서 기도하는 거죠. 나 자신을 헌신하는 거죠. 그건 기쁨이고 특권이에요. 그래서 언제나 흠없는 것, 이것은 잘 살펴보고 준비한다는 얘기예요. 예배 드릴 때는 언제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이건 무슨 의미라고 그랬어요? 죄를 전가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진짜 하는 사람에게는 무지하게 마음에 다가오는 거예요. 동물을 잡고 막 피비린내가 나고 피가 뚝뚝 떨어지고 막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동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죄를 전가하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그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내 모든 죄를 고백할 때마다 정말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다 우리의 죄를 전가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으므로 오늘 우리 이런 제사 안 드리잖아요. 예수님 때문에, 정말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다는 거, 예수님 때문에 먹빛보다 더 검은 내 죄가 사함받았다는 거, 정말 내가 예수님 때문에 참 평안과 기쁨과 안식을 누리고 살아간다는 것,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행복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게 진짜 행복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더 알고 예수를 더 사랑하고 주님 앞에 여러분의 사랑의 고백을 할 때 우리는 주님과 인격적으로 더 깊어지는 거거든요. 그 은혜가 항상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바라요. 그리고 이제 동물을 잡으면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린다고 써 있잖아요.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 그렇게 찬양하는 거잖아요. 거기에 눈물이 있고요, 거기에 감격이 있고요, 거기에 은혜가 있어요. 언제나 여러분, 피의 찬송은 감격이 있습니다. 불러보세요. 오늘도 가서. 성경에는 이 보혈의 찬송이 참 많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잘 보시면 3절에 그는 그 화목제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여기 이 기름은 생명과 복을 상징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기 두 콩팥은 생각과 감정과 생명의 자리를 상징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너의 진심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말씀이에요. 이게 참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모든 게 그래요. 중요한 것은 마음이에요. 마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다는 것이 뭘 의미하겠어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원하는 거예요. 언제나. 그래서 주님은 우리와의 언제나 사랑의 관계를 원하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자꾸 하면서 뭘 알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제 조금 더 깊은 얘기를 나눴어요. 정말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은 없는가? 이게 신앙적으로 철든다는 얘기예요. 자식이요, 아, 내가 우리 엄마의 마음을 참 아프게 했구나, 이러면 이게 철든 거거든요. 아, 내가 이제 우리 엄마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고 엄마를 기쁘게 해드리고 살아야지. 이게 철들었다는 자식의 마음이잖아요. 하나님 앞에도 우리 그래요. 그래서 어제 요한복음 21장 얘기를 했잖아요. 베드로가 세 번 부인을 하고 디베랴 바닷가로 간 거기에 주님, 부활하신 주님 찾아가시잖아요. 그리고 생선을 구워놓고 먹이고 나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세 번을 물어보세요. 여러분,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가 그렇게 배신하고 제자들이 도망갔을 때 주님의 마음이 왜 안 아팠겠어요? 물론 베드로의 마음도 아팠겠죠. 자기가 그럴 줄 몰랐으니까. 그렇지만 주님의 마음은 더 아프지 않았겠어요? 그러면서 주님은 사랑의 관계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나 잊지 마세요. 우리가 뭘 드리고 받고 이 문제가 아니에요. 신앙은. 신앙의 핵심은 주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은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게 핵심이에요. 화목제도 마찬가지지 않겠어요? 주님은 정말 우리가 화목하게 살기를 원해요. 그래서 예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 화목제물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됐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너희는 세상에 나가서 화목케 하는 직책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세상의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라고. 그렇지 않으면 멸망의 길로 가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사랑하고 섬겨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사랑하고 섬길 때 화목해지는 역사가 일어나니까요. 이게 화목제의 의미예요. 그래서 예배는 반드시 사람과의 나눔이에요. 미워하던 사람과의 화목으로 마무리 지어야 돼요. 여러분이 살아갈다 보면 언제나 미워하는 사람이 생기게 돼 있어요. 반드시 있단 말이에요.
미워하는 사람이 생기면 내 마음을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십자가를 언제나 바라보는 것이에요. 그래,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잖아. 내 자존심, 내 생각 버리고 가서 화목해야지. 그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 자아를 죽이고, 미안해, 내가 잘못한 게 없어도, 예수님 잘못한 거 아무것도 없는데 십자가에 죽었잖아요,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나도 내가 잘못한 게 없어도 생각해 보니까 내가 부족한 것 같아, 미안해. 그러면서 화목을 이뤄나가는 것이에요. 이게 신령과 진정을 드리는 예배예요. 예배는 계속 교회에서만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말씀 듣고 저 문을 나가는 그 순간부터 예배는 시작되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예배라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 굴복함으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미워하는 사람이 생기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의 훈련을 시키는구나, 이렇게 해석하세요. 그래야 우리가 사랑으로 미움을 이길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잊지 마세요. 예배가 참 중요해요. 예배를 망치면 한 주간을 망쳐요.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 이번 한 주 동안 계속 이제 우리가 번제, 소제, 오늘 화목제까지 말씀드렸잖아요. 내일부터는 이제 속죄제를 아주 많이 얘기를 해요. 속죄제에서 얘기를 하고 속건제, 이 다섯 가지 이 제사가 예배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참된 예배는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를 마치고 예배당 문을 나가는 그 순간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왜 우리는 오늘날 이 구약과 같은 이 형태의 제사를 드리지 않냐? 정말 예수님이 제물이 되시어서 십자가에서 이 모든 제사를 완성시켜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특별히 이 사순절에 우리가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세요. 자꾸 물어보세요. 모르면 십자가의 은혜를, 십자가의 사랑을, 십자가의 능력이 뭔지, 왜 십자가를 바라보라고 자꾸 말씀하시는지를 자꾸 물어보세요. 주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새로운 은혜를 언제나 주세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어리석게 보여요. 그러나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요, 십자가가 능력이에요. 사랑의 능력을 주시고요, 기쁨의 능력을 주시고요, 화목의 능력을 주시고요, 세상을 이긴 능력을 주시는 게 십자가예요. 그래서 찬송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십자가 튼튼히 붙잡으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구약에는 이 5가지 제사에 우리가 정신을 잘 이어받아서 우리의 삶에 참된 예배로 영끌어 가야 되는 것이에요. 예배의 정의에 대해서 제가 읽은 책들 중에 캔터베리 주교의 윌리엄 테플이라는 사람이 예배에 대한 정의를 가장 아름답게 정의했다고 제가 생각을 해요. 한번 읽어볼게요. 예배란 우리의 모든 인격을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다. 예배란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우리의 의식을 소생시키는 것이다. 그의 진리로 우리의 생각을 자라게 하는 것이며 그의 아름다우심으로 우리의 상상력을 정결케 하는 것이며 그의 사랑을 향해 우리의 마음을 여는 것이며 그의 원하시는 뜻에 우리의 의지를 복종시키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은 예배에서 하나로 모아지는 것이며 이것은 우리의 본성이 가질 수 있는 가장 덜 이기적인 감정이다. 이렇게 정의를 해놨어요. 쉽게 한마디로 간단하게 얘기하면 예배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께 굴복함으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것, 이게 예배예요. 그래서 예배 때 진짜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말씀을 통하여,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 찬양을 통하여 정말 그냥 몸만 왔다가 갔다 하지 마시고 꼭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주님을 만나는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된 삶은 만남에 있습니다. 정말로 주님을 만난 사람은 반드시 아름답게 변합니다. 그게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고 참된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 우리의 삶이 정화되고 성숙해가고 정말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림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3월을 맞이하면서 저희들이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동물을 잡으며 그 피냄새를 맡으며 죄사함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하려고 주님은 이 같은 제사를 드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금 이 같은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 때문입니다. 하나님, 사순절을 맞이했습니다. 온 성도들이 진실로 진실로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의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주님의 그 은혜와 주님의 그 사랑의 높이와 깊이와 넓이와 길이를 우리가 경험케 하여 주셔서 진실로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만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온 성도들이 날마다 십자가의 감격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람과의 관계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화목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가까이 하는 최고의 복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귀한 예물 드립니다. 간절한 이 기도를 주님 이미 들으셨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옵소서. 3월 한 달도 온 성도들의 가정 위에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찬양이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이 충만함으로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실로 주님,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지도자를 뽑게 하여 주시고 진실로 하나님이 주권자임을 믿고 저희들이 간구할 때 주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특별히 병마에 신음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이 아침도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이 사랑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한번 부르고 간절히 특별히.